최근에 상승장까지 포함을 하면 폭등과 급락, 그 다음에 이제 금리 인상까지 저희가 역사상 최저 금리도 지금 맛봤고, 그 다음에 역사상 최고는 아니지만 굉장히 급격한 상승으로 인해서 원리금이 이 점 몇 배가 되는 이런 상황을 지금 겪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예. 예. 급격한 상승도 맛봤죠. 예.
되게 힘드신 분들도 많으시고, 이 이 년 동안 또는 삼 년, 그 다음에 뭐 상승장까지 하면 이 최근 한 오, 육 년 동안 어떤 부분을 좀 복귀하면 앞으로 투자에 좀 더 도움이 될까요?
예. 음, 반성문을 쓴다.
반성문을 쓴다 만약에, 네, 물론 이제 성과도 있지만은,
뭐 이제 심플하게 얘기하면 아까 말했던 이건 결국 매도와 관련된 부분이니까 욕심내지 말자가 첫 번째고요.
네, 네.
두 번째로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투자를 해. 이거 어떻게 보면 이것도 욕심내지 말자의 이제 구체적인 행동 방안이거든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투자를 해야 되고, 그 무리하지 않는 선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이게 제가 지난 후랭이티비에서 나와서 얘기했지만 제가 사기를 크게 당했잖아요. 이십일 년도에 사억을 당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십일 년부터 시장이 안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자가 내는 게 월에 팔백만 원이 됐어요. 근데도 저는 버텨냈거든요. 왜냐면 저는 사기 당하고 나서 후순위 대출을 어쩔 수 없이 처음 받았지, 남들 다 후순위 대출까지 땡겨서 전세 끼고 후순위 대출 받아서 그 투자할 때 저는 안 했어요. 후순위 대출 받은 물건이 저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때 당시에 잔압할 수 있는 것들은 대출이 나오는 것도 잔압을 했고, 그리고 저희 배우, 제 배우, 아내가 그렇게 돈을 헤프게 쓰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돈을 잘 모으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벌면 이렇게 좀 생생, 생색내는 척하면서 몇 천만 원씩 와이프한테 매도하면 이렇게 일부러 통장에 쏘아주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돈을, 그게 사실 저는 와이프한테 진짜 준 게 아니라 와이프가 받아봤자 안 쓸, 안 쓸 거라는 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돈을 사방팔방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돈들을 사방팔방에 뿌려놓은 거예요. 왜냐면 저도 금수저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비빌 언덕이 없어요. 비빌 언덕이 없으면 저는 비빌 언덕을 스스로 만들어놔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준비해놔야 된다고.
아, 이렇게?
예. 그러니까 돈이 있을 때 일부러 욕심내지 않고 이거를 여러 곳에 뿌려놓은 겁니다. 뭐 통장도, 그리고 제가 이제 사기당해서 돈이 없어서 보니까 와이프, 그 아내, 아내 통장에도 아내 명의로 대출받은 것도 어쨌든 제 투자 때문에 쓴 거니까 이자를 제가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통장을 까볼 일은 별로 없잖아요. 이자 연체 안 되고 있으니까. 근데 금리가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아, 혹시 돈이 부족하지 않을까 하고서 통장을 까봤어요. 그랬더니 잔고가 오백만 원이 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엄청 여유 있게 그 이체가 되게 자동이체 금액을 잡아놔서 이자를 <laughs> 내고도 그게 몇 년 동안 쌓이니까 오백만 원이 넘, 그러니까 저는 항상 할 때 타이트하게 안 하고 계속 여유치를 남겨두고 하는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사억이라는 큰 돈을 그 안 좋은 시기가 시작되는 그 시기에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여유를 해놨던 게 그거를 커버하고도 남을 만큼이 저는 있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항상 그렇게 여유 있게 투자를 해, 하시는, 무-, 너무 무리해서 레버리지 영끌까지 해야 된다, 그런 거를 저는 되게 안 좋게 생각하는 편이고요. 근데, 근데 그 영끌까지의 기준이 되게 애매하잖아요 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사실 본인의 재정 상황에 따라 달린 거기 때문에 지금처럼 뭐 두 배는 아니더라도 예를 들면 금리가 계속 낮을 거라고 기대했던 거잖아요. 근데 변수를 생각을 하면 금리가 이거보다 한 일 점 오 배는 오르지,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정도는 변수에 넣어놓을 수 있는 충분한 부분이거든요.
음.
그럼 그 정도까지는 감안하고 대출, 그, 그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투자 처음 시작했을 때 판단 기준 같은 거 얘기할 때 간혹 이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십오 년도에 그 열세채를 투자를 했었어요. 뭐 일 년 동안 한, 한 달에 한 채씩 사자가 목표였거든요. 그래서 하고 나니까 돈이 남은 돈이 별로 없는데 그 열세 채 중에 산 것 중에 서울 게 하나도 없었어. 그래서 하나만 인서울을 꼭 하고 싶은 거예요.
네.
그래서 찾다 찾다가 둔촌동에 있는 신동아 아파트라는 곳을 찾았는데 물건 나왔다고 계약금 계좌 기다리는 동안 거기가 저희 광명에서는 멀어서 전철을 이미 탔단 말이에요.
네.
타고 가고 있는데 그 계약 안 하겠다는 세입자가 백만 원 세, 계약금 넣, 가계약금 넣고 그 물건을 잡아버렸다는 거예요. 계약 안 하겠다고 그러더니 너무 열받는 거예요, <laughs> 그게. 그래서 일단은 갔지. 가서 그거를 뭐 가계약한 걸 파기시킬 수는 없으니까 내가 여기 온 김에 무조건 계약 하나 하고 간다. <laughs> 그래서 그날 이제 그 나와 있는 물건을 다 봤어요. 그, 그, 그때 저녁 일곱 시인가 여덟 시에 갔거든요. 그래서 가, 가, 가서 봤는데 그때 둔촌하이츠라는 아파트가 하나 있었고 그, 그때 당시에 둔촌주공이 이주를 하고 있었을 때쯤이었나 아무튼 그래서 이주비까지 나오면 그 둔촌하이츠랑 투자금이 비슷하게 들어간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둔촌하이츠보다는 몇 천을 더 줘야 되는 상황이었죠. 둔촌하이츠는 팔천인가 그랬는데 둔촌주공은 일억 천인가 투자를 했어야 되는 물건이었어. 근데 그때 당시에 제 기준이 그 일억 여유분을 항상 만들어 놓자. 마통이라도 일억을 돌릴 수 있는 돈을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 둔촌주공을 하려면 일억짜리 그 기준을 깨야 되는 거였어.
아.
어, 그래서 둔촌 하이츠를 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laughs> 가격이 차이가 뭐 몇 억 났죠. 어, 몇 억 났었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욕심을 버려야 된다고 얘기하는 게, 근데 그 기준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큰 금액을 사기 당하고 어려운 시기가 있었는데도 저는 지금 살아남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어.
덜 벌었죠. 물론 덜 벌었지만 그게 덜 벌은 것보다 많이 벌었다가 지금 그 많이 버는 거 다 날리신 분들도 엄청 많아요. 그럼 그게 무슨 의미예요? 많이 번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덜 벌었어도 그거를 저는 잘 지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럼 저희가 투자냐 투기냐를 구분을 할 때 투기를 도박 쪽에 좀 더 많이 표현을 하잖아요. 도박에 가깝다고.
음, 음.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실 여유분이 없이 투자를 한다는 건요, 도박이에요. 올인한 거거든요. 영끌, 레버리지, 뭔가 변수가 있을 때 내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받아 투자했어. 그거는 투자하신 게 아니라 도박하신 거예요. 왜냐면 시장에 변수가 태, 튀어나왔을 때 변, 대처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진짜 투자는 좀 어, 여유를 두고 내가 모든 투자, 지금 겪어보셔서 아시겠지만 모든 변수는 돈으로 해결됩니다. 어, 투자에 있어서 모든 변수는 돈으로 해결돼요. 지금 잔금 낼 거 없으세요? 만약 현금 흐름만 있거나 아니면 내가 일억 정도 있는데 사억의 잔금이 필요해. 그럼 사억 대부업체 가서 대부 받은 다음에 일억 갖다 이자 내면서 버티면 돼요.
아.
돈만 있으면 모든 변수 다 돼요. 근데 돈이 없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력을 항상 마련해 두실 필요가 있고, 그 여력을 내가 마련하기 싫다 그러면 내가 돈 버는 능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돈이 많이 없어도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을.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아마 후랭이TV 봐도 있을 거예요. 이천이십 년쯤에 제가 매도를 하면서 준비했던 게 현금 흐름 만들기였어요.
음, 음.
어, 현금 흐름 만들기를 그때부터 준비를 해왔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현금 흐름 만들 때 선정했던 아이템이 강사잖아요, 저도. 아, 부동산, 근데, 근데 현금 흐름도 부동산에서 나오고 자산소득도 부동산에서 나오면 포, 포트폴리오상으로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하나 망하면 나는 현금소득도 없어지고 자산도 줄어드는 거다. 그래서 제가 현금 흐름 아, 사업 아이템을 선택했던 게, 지금도 탕후루 얘기 나오는 게, 아니 무슨 부동산 투자자가 탕후루예요. 진짜 뜬금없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선정한 이유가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안 받는 별개의 종목들을 현금 흐름 라인으로 만들어 놓기 위해서 제 나름의 이제는 포트폴리오 분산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힘드신 분들이 반성을 하셔야 되는 게 있다면, 포트폴리오를 나는 왜 자산의, 자산소득에만 분배해놨나? 현금소득과, 아, 현금 흐름과 자산소득 두 개 왜 포트폴리오에 분배하지 않았는가도 그걸 하셔야 되고, 분배했는데 왜 종목을, 저희 주식 투자할 때도 종목 나눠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종목을 왜 분배하지 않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좀, 어, 복귀해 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어떻게 내가 이 위험을, 리스크를 분배해 놓지? 이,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이 얘기하면 또 이거 제가 워런 버핏님 책을 안 읽어봐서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워런 버핏 책에 이런 얘기가 있대요. 네 돈을 다 쏟아부을 수 있는 주식이 아니면 투자하지 마라. 분산 투자는 <laughs> 실력이 없으니까 하는 거다라는 건데, 어, 저는 뭐 그 말도 틀리지는 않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그렇게 실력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네.
대부분, 그리고 강사라는 거는 전문가를 양성하는 게 아니라 generalist 분들이 투자를 잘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generalist적인 관점에서는 제가 말하는 게 저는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네.
그 전문가가 되는 데까지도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 전문가가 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다가 그때 올인해서 돈을 버느냐, 아니면 그냥 전문가 같은 거 안 되고 나는 그냥 분산 투자하면서 꾸준히 벌면서 그 지키느냐라고 했을 때, 저는 후자를 선택하고 싶고, 후자가 일반인들이 하시기에도 훨씬 더 적합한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 실력, 실력이 없어서 너는 포트폴리오 투, 분산하라고 하네라고 얘기하신다면, 어 저는 어 실력 없는 게 맞습니다. <laughs> 왜냐면 저는 제가 그렇게 실력 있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확실한 팩트는 애매한 실력으로 올인하셨던 분들보다는 이렇게 투자한 제가 훨씬 더 지금 지키고 있는 자산이 많고 훨씬 더 많이 벌었다는 게 팩트라는 거예요. 계속 입주 물량이 부족하다, 인허가 부족하다는 얘기 엄청 많이 했었잖아요, 한동안. 그러면서 입주 물량 늘리려고 그 건설사나 이런 쪽에 뭔가 그런 것들을 많이 풀어주려고 했었단 말이에요. 좀 더 분양하기 쉽게 하려고.
예. 예.
근데 그때 공통적으로 나왔던 의견이, 아니 공급 쪽만 풀어주면 뭐해, 살 사람이 없는데 였거든요. 수요 쪽도 풀어줘야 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모르진 않을 것 같고, 어 제가 그리고 재건축이 이십사 년부터 이제는 그 플랜이 있잖아요. 근데 재건축이 좀 더 바람 순풍을 맞으려면 결국에는 집값 상승이 동반이 돼야 돼요. 어느 정도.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시나리오 때 그 상, 급상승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에 또 더 비중을 둔 이유 중에 하나기도 한데, 그러면 어, 자, 지금까지 공급 쪽은 잘 다져놨어요. 풀어놨어요. 좀 완만하게. 그 상태에서 수요 쪽만 딱 풀어주면 바로 이제는 수요와 공급이 맞아떨어지기 시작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집값도 또 청약의 분위기 온기 돌면서 집값도 상승하고, 그러면 일기 신도시도 좀 더 순풍다고 얘기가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은 공급 쪽만 풀어주고 수요를 풀어줬을 때, 사실 수요만 풀어도 바로 효과가 나오진 않거든요. 이게 같이 합이 맞아야지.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당장 시장에 크게 영향이 없는 쪽을 먼저 풀어주고 그 수요를 그 뒤에 풀어줘도 바로 즉시적인 효과를 노리려고 조금 delay 해놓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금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취득세가 될지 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그거를 풀어줄 플랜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주택자분들은 어 사실 지금이 그 실수요자들 입장으로는 갈아타기 하기가 괜찮은 시기거든요. 근데 다주택자분들은 돈이 묶여서 갈아타기 안 되잖아요. 어, 그리고 지금 이자 내느냐고 또 모이는 돈도 별로 없을 거고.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 두 개를 팔고 좀 더 좋은 걸로 갈아타기 해라 라는 식의 얘기를 하거든요. 물론 이 두 개가 뭐, 뭐 대치래미안이랑 반포래미안 뭐 이런 건데 그걸 팔고 갈아타기 하시라는 얘기는 아니고, 좀 두 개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애매한 물건이 있다.
네.
예를 들면 지방인데 안 털리는 물건이 있다. 그럼 그걸 두 개를 정리하고 비슷한 규모의 입주 물량이 없는 지방에서 거기서 좀 더 좋은 아파트로 갈아타기 한다든지 뭐 이런 식의 조금 그 포트폴리오 정리. 사실 이게 안 팔린다 안 팔린다 하지만 제가 수강생분들, 그 회원분들, 정기회원분들을 작년부터 상담을 했었거든요. 작년부터 상담을 했는데 작년이 진짜 심각했었죠. 근데 그때 이제는 매도할 것과 보유해야 될 것들 이런 것들 다 추려드렸는데 사실 그동안 그렇게 진짜 장이 좋지는 않았었잖아요.
네.
지방은 특히나 이번 상승의 그 맛도 거의 못 봤거든요. 근데도 지방 가지신 분들도 그때부터 계속 매도 포지션 잡고 어떻게든 팔려고 하시니까 웬만한 분들 거의 다 정리하셨거든요. 그래서 진짜 큰 그런 고비는 상담 초반에 받으셨던 분들일수록 거의 다 넘기셨어요. 그 제가 말씀드렸던 포트폴리오대로 이렇게, 이렇게 개선하시면서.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린 건 뭐 제가 상담을 잘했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안 팔린다고 해도 포지션이 잡고 적극적으로 팔려고 하면 지방 물건들도 팔리고, 그럼 그렇게 했을 때 두 개 정도 팔았으면 그걸로 모아서 갈아타든지 아니면 두 개를 팔았는데 대출은 이제 없어졌지만 손에 남는 돈은 하나도 없어 라고 하면 어쨌든 대출 이자 내던 만큼은 또 그 흐름이 생길 거니까 그걸 모아서 뭔가 기존에 있던 것들을 또 업그레이드해서 갈아타게 한다든지 이런 준비들을 하시는 게 맞다고 보고, 근데 또 그러면은 어 저는 대출 받은 것도 아니고 지금 팔아서 전세보증금 반환해주고 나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굳이 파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 그런 분들은.
음, 무주택자나 일주택자분들은 지금 뭘 해야 될까요?
저는 매수하시거나 갈아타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아, 지금도?
예.
어,
왜냐면 제가 지금 슈팅이나 이런 게 있는 상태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그냥 이런, 이런 상태죠, 지금.
예. 그리고 적정가니까 사지, 사도 나쁘지, 물론 더 떨어지면 좋겠지만 그거는 모를 일이고, 제가 어디까지 시나리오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상황에서 적정가 정도면 프리미엄이 껴있지 않으니까 매수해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 쪽입니다.